그때 카메라에 포착된 의문의 여성. 가게 안팎을 분주히 오가며 뭔가를 나르더니 음식을 만들기 시작하는데요. 이번 시식 메뉴는 얼큰한 해물탕인가요?
이분은 누구세요?
뭐요? 이분? 아, 우렁각시예요? 제 우렁각시.
우렁각시요?
네, 그럼요. 요즘 이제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입니다.
네, 사장님 아내분이셨어요?
아, 네. <laughs>
아, 계속 이렇게 먹을 거를 계속 챙겨주시나 봐요, 직원분들.
네, 아무래도 힘든 일을 하니까는요. 예, 이런 걸 좀 해줘야 예, 삼촌들도 힘이 내, 나서 더 열심히 일해주고 하니까 너무 고맙고.
아하, 직원들을 위해 특별 간식을 준비한 거였군요.
이것만 삼촌 간식 드세요.
바쁘게 손님 상대하느라 허기진 배를 뜨끈하게 채워줄 해산물 듬뿍 넣은 해물탕. 하루 피로가 싹 풀립니다. 그 사이 우렁각시 아내 명화 씨는 홀로 손님을 맞는데요. 알아서 척척 일당백이 따로 없습니다.
아니, 근데 같이 안 드시고 왜?
아, 삼촌 간식 드실 때는 그냥 편하게 드시라고 제가 간식 먹을 때는 그냥 앞에 봐드려요.
아.
예, 그래야 좀 편하게 드시거든요.